일 학년 이 학기 개념 플러스 이 개념편 십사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교와 수선. 음, 도형의 기본을 배우는 그런 단원이기 때문에 용어들 설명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오늘도 어떠한 용어들을 소개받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뭐 볼 거냐면 직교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수선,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선, 그 다음 수선의 발, 이런 이야기 나오게 될 거예요. 알겠죠? 네, 이거 하나하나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 음. 자, 먼저 직교한다는 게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두 개의 직선이 있어. 직선 씨디와 직선 에이비가 있어요. 얘네들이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냐면 수직으로 만나. 이렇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직각이야. 그럴 때 봐라. 이 두 직선이 어땠어요? 만났죠. 근데 어떻게 만나요? 직각으로 만나죠. 이럴 때 두 직선을 직교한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알겠죠? 뭐라고요? 두 직선이 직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자, 그러면 이거를 간단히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 주냐면 우리 직선, 어, 표시할 수 있잖아. 기호로 직선 에이비와 직선 씨디가 어떻다고요? 수직으로 만나요. 즉 직교예요. 자, 수직입니다. 여기가 직각 표시잖아. 그래서 이런 표시를 써주도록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아, 직교에 대한 이야기 나왔어. 자, 그러면 음, 또 수직과 수선이라는 이야기도 할 수 있는데 직교하는 두 직선을 서로 무슨 관계라고 하냐면 수직이라고 해줘요. 알겠죠? 직교하는 두 직선을 서로 뭐라 그런다? 수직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직선 에이비는 직선 씨디와 수직으로 만나는 선이지. 그래서 직선 에이비는 직선 씨디의 수선이라고 해주고, 또 반대로 직선 씨디도 직선 에이비의 뭐예요? <laughs> 수선. 됐죠? 여러분들 보면서 대답 해주시면 더욱더 집중이 잘 될 거야. 알겠지? 음. 아, 그래서 수선이라는 게 이것이구나. 그래서 직교와 수선까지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 수직인 선인데 요 선은 어떨까 한번 볼게. 자, 아, 음, 직선 씨디가, 어, 직선 에이비가 이렇게 있다고 하자. 자, 여기다가 선분 씨디를 그릴 거야. 선분 씨디. 자, 수직으로 만나는데요. 자, 여기 만나는 점은 O라고 할게요. 씨오랑 디오의 길이가 똑같아.
자, 그러면 선분 씨디는 선분 에이비의 음, 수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더 이름을 붙여줄 수 있는 게 봐봐. 둘이 어떻게 만나? 수직으로 만나고 그 다음에 씨디로 인해서 에이비가 어때요? 딱 반으로, 아, 에이비로 인해서 에이비로 인해서 씨디가 어때요? 반으로 뚝뚝 나눠지게 되지. 해서 직선 에이비는 선분 씨디의 뭐다? 수직 이등분 선이라고 해줍니다. 알겠습니까? 딱히 되게 어려운 건 아니야. 아, 수직 이등분선 어때, 어떨 때 말해줘? 수직으로 만나고 그리고 그 선으로 인해서 다른 수선이 이등분이 될 때, 아, 그 선을 바로 수직 이등분 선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선분 씨디 있어요. 자, 선분 씨디와 직선 에이비가 수직으로 만나요. 직선 에이비로 인해서 오, 여기가 딱딱 이등분이 돼요. 아, 직선 에이비는 선분 씨디의 수직 이등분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구나. 그쵸? 됐죠? 자, 여기까지 왔어요. 벌써. 아, 수직 이등분선. 그럼 이제 수선의 발이라는 것만 이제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번 볼게. 자, 직선 L 있고요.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를 이렇게 잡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점 P에서 자, 아, 이렇게 점 P에서 L에다가 이렇게 수직인 선을, 수선을 하나 그렸어. 자, 수선을 그렸어. 자, 그럼 이 수선하고 이 직선하고 만나는 이 점 있죠, 점. 얘를 바로 뭐라 그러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해줍니다. 알겠죠? <laughs> 네, 이거야. 수선의 발이. 어, 수선의 발 뭘까? 궁금했잖아. 바로 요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시 자, 요 그림 지우고 한번 볼게. 그럼 얘들아, 있잖아. 점 P에서 점 L에다가 많은 선을 그릴 수 있지. 그 중에서 점 P와 직선 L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라 함은 바로 뭐냐면 이 수선의 길이가 바로 아, 점과 직선의 거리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십사 페이지에 우리 직교와 수선과 더불어서 여러 키워드들을 오늘 안내를 한번 받았어. 아, 이런 거 이제 문제상에서 이런 용어 있을 때 헷갈려 하지 않을 수 있겠죠? <laughs> 네. 한번 쭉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개념 확인 문제와 예제 칠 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